아, 비가 와서 밖에서 찍지는 못하겠고, 어, 오늘은 김마트죠. 김마트, K마트, 김마트라고 하는데 프놈펜 센속에 있죠. 예전 상당히 오래된 마트입니다. 예전에 인터콘 앞에서부터 계속 이용하던 마트인데, 오늘은 와이프가 그 김치냉장고 한 십 년 전부터 김치냉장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사주고 그렇게 있다가 이번에 또 와이프가 계속 김치냉장고 노래를 불러서 지금 김마트에 와서 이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어, 가격은 한 천백 불 정도 해요. 수출용으로 딤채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구매해서 우리 와이프한테 또 선물을 해야 되겠습니다. 센속에 있는 K마트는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살 김치 냉장고는 이 제품입니다. 어, 요거로 사기로 했습니다. 이쪽은 전기 부분입니다. 전기. 콘센트 멀티탭도 하나 살까 해서 지금 이쪽으로 왔습니다. 어, 너무 비싸다. 이런 것들은 뭐 삼십팔 불씩 하네요. 기자재들은 다 있습니다. 뭐 이렇게 콘센트도 있고 뭐 많아요. 음, 음, 여기도 십칠 불이네요. 작은 거 저렇게 많이는 필요가 없고 한 삼 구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멀티탭 사면 혹시 이런 거 잘못 살 수 있어요. 그냥 아무 가-, 그거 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세 개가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어 있는 그 소켓이면 그저 두 개짜리는 안 꼽히겠죠. 근데 뭐 요렇게 되어 있는 것들 집들도 있는데 이런 데는 꼽힐 수 있는데, 두 개짜리로 되어 있는 데는 저거 사면 앞에 뭐 또 다른 거 막 꼽아야 돼요. 그래서 사실 때 구멍이 몇 개냐, 우리 집에 구멍이 몇 개냐 그런 거, 그러니까 요런 것도 사가지고 막 끼우고 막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서 사셔야 됩니다.
샀습니다. 네, 같은 회사 건데요. 요거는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옛날 우리나라 백십 볼트 이거 할 때처럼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집에서 호환되고 잘 꼽히거든요. 이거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이거는 서비스인가요? 야채통 같아요. 야채통. 그리고 빼고요. Oh my god. 어, 잘 샀네. 들어가나 이거? 이거 안 들어가네. 이걸 사갖고 와야 되네. 다시. 자, 사온 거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Unboxing, unboxing. 이걸 언박싱이라 그러죠? 자, 뺐습니다. 지금 이게 딤채가 수출용이다 보니까 코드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요거를 글로벌에서 샀습니다. 글로벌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자, 꼽혔습니다. 그죠? 꼽고 띠리리리링. 자, 불이 들어왔습니다. 채소과일, 채소과일 강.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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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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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지금
아무나 아빠 세팅 뭐.
김치 표준으로 지금 세팅할 거예요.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거, 이거 이쪽만 사용하고 싶으면, 아, 이쪽만 사용하고 싶으면 이쪽 끄고, 또
음, 이쪽 한번 하면
그 다음에 이쪽을 사용하고,
이쪽에 누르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끄고 싶으면 끄면 되고, 두 개는 똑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 다시 잠기는 거야. 이때는 아무것도 못 눌러. 안 눌려져요.
아, 이거 잠궜어?
어. 그러니까 이걸 사용, 어, 사용할 때는 셋, 띠리링 하고 난 다음에 할 수 있어.
이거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저, 저 김치,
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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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빨리 그거 하고 싶으면 그냥 한 번만 누르면 잠겨져요.
음,
오케이?
음,
다 알겠어?
음.
오케이.
이거 어, 과일도 넣을 수 있어?
어.
과일도 넣고 야채도 넣고
그러니까 한쪽은 과일, 야채를 넣고 한쪽은 김치를 넣어도 돼.
김치 넣고. 음.